우리가 바라바를 바라보는 선입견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단순 강도라고 여기는 거죠. 그냥 산적처럼 사람을 함부로 죽이고 얼굴도 무시무시하고 더럽고 추악한 이런 강도요 살인자로 우리가 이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라바는 그냥 흉악범, 단순 강도며 살인자 이렇게만 비교를 하다 보니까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왜 저런 흉악범을 풀어주라고 그래? 당연히 예수님을 풀어주는 게 맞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 공관 복음서를 보면 민란을 주도한 자로 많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민란은 로마 정권에 항거하는 반란이었을 것으로 대부분 인정을 합니다. 우리나라 일제시대와 같으면 결국 뭐예요? 독립투사들의 항거, 항쟁 이런 게 되는 거죠. 유대 백성들이 바라바와 예수를 딱 세워놨을 때 이 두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은 우리가 선입견을 갖고 있던 시선과는 사뭇 다른 시선인 거예요. 자, 그러면 그냥 백성들을 쉽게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했느냐? 그렇게 여겨지지는 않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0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재판을 하고 있는 중에 또 바라바와 예수님을 백성들 앞에 딱 세워놨을 때 백성들이 야, 누구를 풀어주는 게 옳지라고 좀 갈등을 하고 있는 것이 여겨지고 이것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풀어주려고 하는 속셈을 눈치를 채요. 그래서 백성들 속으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슬미어시 들어갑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귀에 속삭이는 거죠. 뭐라고요? 야, 누구를 풀어주는 것이 우리나라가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하는데 더 유익하겠느냐? 우리들을 대신하여 앞장서서 투쟁하며 싸웠던 저 바라바겠느냐? 아니면 오병이어의 기적같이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지만 로마인들과 한 번도 싸우지도 못하고 저렇게 허무하게 붙잡혀버린 예수겠느냐? 여러분, 이렇게 말한다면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하기 위해서는 누구를 풀어주는 것이 더 좋을까요? 당연히 바라바죠. 그러니까 이 말에 백성들의 귀는 바라바 쪽으로 쏠립니다. 눈과 귀가. 그러다 보니까 한두 사람이 바라바를 풀어주라 라고 외치니까 이제 그것이 군중 심리로 번져서 모든 사람들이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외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장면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과연 그 군중들 중에 구약 성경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과 그 말씀에 담긴 메시아로서의 예수를 분별하여서 예수를 풀어줘야 되겠다라고 분별했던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외치는 그 군중들 안에 몇 사람이나 정말 바라바를 풀어주는 것이 옳은 걸까? 이런 생각을 한 사람은 몇 사람이나 될까요?
사람은요, 군중 심리에 쏠렸을 때 분별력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한가, 이것을 고민하는 것보다 군중들의 심리가 어느 쪽으로 쏠려 있는가에 마음을 더 많이 뺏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분별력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면 우리는 군중 심리에 쏠려서도 그렇고 우리의 이득이 되는 쪽이 어느 쪽이냐, 이런 쪽에 휩쓸려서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외치는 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가, 성도가, 목회자가 말씀을 근거로 한 선명하고 명확한 분별력을 잃어버릴 때 교회의 이득이라고 하는 명분을 가지고 오늘도 예수를 못 박으라는 외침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강단에서 교회를 위하고 성도들을 위한다는 명분을 딱 내밀었지만 말씀에 대한 바른 분별력이 없으면, 이 분별력을 위한 씨름을 하지 않으면 강단에서 교회를 위하고 성도를 위하고 설교라고 하는 명분은 걸었지만 강단에서도 얼마든지 예수를 못 박는 외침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들도 분별력을 잃어버리면 그 외침에 휩쓸려서 교회의 전통에 매이고 분별력이 없는 말씀에 휘둘려서 성도들도 예수를 못 박는 삶을 나도 모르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도 성도도 무슨 분별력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애써야 되냐면 말씀을 근거로 한 분별력, 이걸 놓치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부단히도 애써야 돼요. 여러분, 우물한 개구리가 돼서는 안 됩니다. 시선을 넓혀야 돼요. 교회 전통에 갇혀 있으면 안 돼요. 정말 말씀이 무엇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중심이 뭐고 본질이 뭐냐, 이걸 찾기 위해 함께 씨름하고 노력해야 돼요. 이걸 놓치고 이걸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전통에 끌리고 군중심리에 끌리고 잘 왜곡된 가르침에 끌리고 우리도 모르게 예수를 못 박아야 된다, 바라바를 풀어줘야 된다, 이것과 동일한 색깔의 행동과 말을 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우리는 메시아를 못 박는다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교회를 위하고 있다, 하나님을 위하고 있다, 이렇게 착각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